고액의 보험금, 손해배상금이 산출될 가능성이 높은 진단명이니만큼 척추 압박골절의 진단을 받으셨다면 반드시 전문가와 상의하셔서 청구를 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변집사TV의 한세영 변호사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최근에 처리했던 사건 중에 척추 압박골절 사건이 몇 건 있었는데요. 이 척추 압박골절은 사고로 인해서 많이 발생하는 상해 중 하나인데 오늘은 이 사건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척추 압박골절은 교통사고와 같은 외부적 충격이나 골다공증과 같은 질병으로 인해서 척추뼈가 압착되어 내려앉는 것을 말합니다. 근데 제가 처리하는 사건들은 대부분 사고로 인해서 발생하는 케이스들입니다. 척추 압박골절은 보통 환자의 증상을 보고 의사가 엑스레이나 CT 촬영을 해서 진단을 합니다. 환자의 통증이 심각하거나 문제가 생긴 척추의 압박 정도가 심한 경우에는 수술적인 치료를 하기도 합니다. 자, 이제 보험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척추 압박골절로 인해서 신체에 장애가 남은 경우에는 후유장애 보험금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장애의 정도는 척추의 압박률이나 수술 여부, 특히 고정술 시행 여부에 따라서 차등적으로 적용이 되는데요. 고정술을 시행한 경우에는 척추의 운동장애로 평가를 하고, 수술을 시행하지 않은 경우에는 척추의 변형, 즉 기형으로 평가를 합니다. 척추 압박골절이 생기게 되면 척추가 옆이나 뒤쪽으로 휘어지기 때문입니다. 심한 경우에는 키가 작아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따라서 척추의 골절, 즉 압박골절이 발생하는 경우에는 팔이나 다리 등과 같이 다른 부분에 골절이 생겨서 장애를 남기는 것보다 장애의 내용이 크고 결과적으로 산출되는 손해배상금이나 보험금 역시 고액이 되므로 보험금이나 손해배상금 지급해야 하는 보험회사에서는 어떻게든 보험금을 줄이기 위해서 장애의 내용이나 기왕증 등을 태클 걸면서 까다롭게 심사를 합니다. 고액의 보험금, 손해배상금이 산출될 가능성이 높은 진단명이니만큼 척추 압박골절의 진단을 받으셨다면 반드시 전문가와 상의하셔서 청구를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